예레미야 사십칠 장. 파라오가 가자를 치기 전에 필리스티아인들에게 대하여 선지자 예레미야에게 임한 주의 말씀이라. 주가 이같이 말하노라. 보라, 물들이 북쪽에서 일어나 넘치는 홍수가 되어 그 땅과 그 안에 있는 모든 것과 성읍과 그 안에 거하는 자들을 휩쓸리니 사람들이 부르짖고 그 땅의 모든 거민들이 애곡하리라. 그의 힘센 말들이 구르는 말발굽 소리와 그의 병거들이 돌진하는 소리와 그의 바퀴들이 덜컹거리는 소리에 아비들의 소, 아비들이 손에 맥이 빠져 자기 자식들을 돌보지 못하리니 모든 필리스티아인들을 약탈하러 오는 날과 투로와 시돈으로부터 남아있는 모든 돕는 자들을 다 끊어버릴 날로 인하여 주가 캅톨 지방의 남은 자들인, 남은 자들인 필리스티아인들을 약탈하리라. 가자는 대머리가 되었고 아스클론은 그들이 계곡의 남은 자들과 함께 끊어졌으니 네가 언제까지 네 몸을 베겠느냐? 오 너 주의 칼이여, 네가 잠잠하기까지 얼마나 있어야 하겠느냐? 네 칼집에 들어가서 쉬고 가만히 있을지니라. 주가 아스클론과 그 해변을 치라고 명령하, 명하셨으니 어찌 잠잠하겠느냐? 그곳에서 그가 이, 그 일을 지정하셨느니라.